반갑습니다. 유게플티비의 개플입니다. 오늘은 이벤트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원 장살길이라고 삼 일 동안 이루어지는 이벤트인데, 이게 그냥 이동해 가지고 뭐 본 목적지까지 시간 안에 돌아다니다가 들어오면 끝, 그런 이벤트거든요. 뭐 어려운 건 굳이 없습니다. 해보시면 다 뭐 쉽게 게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 그나마 게임하다가 조금 더 편하게 조금 더 많은 아이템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 화물차에 보시면 지금 화물차가 두 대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처음에 시작하시면 화물을 고를 때 뭐 N 나오든지 R 나오든지 에스알, 에스에스알 이렇게 나오거든요. 무조건 에스에스알을 돌리는 걸 추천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돌릴 때 저 위에 무료 쿠폰 돌리는 게 있는데, 그 무료 쿠폰이 다 쓰면 보석으로 또 돌리지거든요, 계속. 근데 보석까지 가지 마시고 보석 가기 전에 에스알 정도나 에스알 정도나 해도 무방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투 이력이 없잖아요. 일단 보기 전투 이력이 없잖아요. 잘 가고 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게임 처음에 시작하고 나서 아침에 오픈이 딱 되거든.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너도 나도 아침에 다 전부 다 게임을 시작한다고. 그럼 그때 게임하지 마시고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지난 다음에 이벤트를 하시면 그나마 약탈할 수 있는 사람도 없고 나를 약탈할 수 있는 사람도 없고 에스에스알 차를 약탈할 수가 있어요. 시간이 좀 지나면 편하게. 처음에 하면 전투력이 다 세, 애들이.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 보시면 에스에스알이 이제 육십팔, 육십팔, 육십칠. 아, 좀 센 것 같은데 옆에는 육십칠, 육십칠, 육십칠. 오, 이거는 이제 약탈 충분히 하지. 약탈하러 가기 해가지고 요 가고 있잖아. 그럼 약탈 눌리면 됩니다. 눌리가지고 내가 제일 갈 수 있는 제일 최강의 병사들 해가지고 약탈하면 이렇게 약탈이 성공한다. 오금 십오 설계도면 하나 먹었지. 이 개꿀다리 아닌겨. 요것도 보면 육십칠, 육십칠. 오, 좋은 거 많이 주죠. 뭐 이 중에 하나 먹으면 될 것 같아. 여덟 시간짜리도 있네. 새로 고침을 눌리가지고 다른 화물차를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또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약탈을 하시면 됩니다. 오, 이거 센데 이거 알론소도 있고. 불 붙은 거는 너 약탈했다는 뜻이고, 안, 불 안 붙은 거를 약탈해야 돼. 아, 이거 좋네요. 보석도 있고. 아, 칠십이. 아, 센데요. 이건 약탈하기가 좀 힘들겠네. 원하는 게 나올 때까지 밑에 아이템 약탈할 수 있는 거를 보고 내가 거기에 마음에 든다. 그럼 그거를 약탈하면 되는 거야. 어, 먹으면 개꿀딸이고. 레전드 공룡조각에 여기 있으면 이 잘하면 먹을 수 있거든. 약탈하러 가기. 자, 약탈 빼고 센 병력으로 약탈 먹었습니다. 아, 책 두 개 먹었네. 그래도 이게 됩니까? 요런 식으로 하루에 네 번씩 약탈이 되거든요. 나보다 낮은 걸 약탈하는 걸 어, 추천을 좀 드릴게요. 나의 지원이라고 있거든요. 지원에 이제 내가 협조를 보내놓은 거예요. 내 캐릭터 쓰라고 이렇게 협조를 보내놨거든요. 다른 사람들도 이 보면 연맹 협조 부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내가 하루에 한 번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거든. 겁나 센, 센 병력을 이렇게 호송할 때 붙여가지고 가시면 절대 약탈 안 당합니다. 에스에스알 정도 호송할 때 지원 붙여가지고 가면 무조건 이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록에 보면 R, 에스에스알, 에스에스알 여기 있잖아. 전투 이력이 없잖아요. 늦게 하니까.
전투력이 없어. 빨리 한번 해봤거든. 빨리 한번 했을 때는 이렇게 보면, 자, 약탈을 했잖아 누가. 근데 약탈 실패했어. 이유가 뭐겠어? 자, 모델님을 내가 이제 지원을 붙여 가지고 갔기 때문에 누가 나를 약탈해도 절대 약탈 당하진 않는다. 센 병력이 갔기 때문에. 여기도 보면 약탈 실패, 약탈 실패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어, 제일 센 병력으로 가면 이렇게 약탈 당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알 아니면 에스에스알을 무조건 돌려주는 걸 추천을 좀 드리고요. 네 번 정도 약탈 가능하니까 좀 좋은 아이템 있는 걸로 약탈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 보시면 약탈 기록이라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살짝 보여드릴게요. 와, 봤죠? 약탈을 하는데 성공했는데 보석 천 개에다가 도면까지 하나 먹었어요. 요거는 좀 약탈이 좀 약했어. 썩었잖아. 요것도 약탈이 좀 약했고, 에스에스알만 이렇게 트는 거야 그냥. 이거 안 줄 때는 이렇게 안 주는데 레전드 공용조각도 먹을 수 있고, 뭐 좋은 거 많이 나오잖아. 자, 보석 매뉴얼에다가 여덟 시간짜리 이런 것도 먹을 수 있습니다. 이 개꿀다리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총 열두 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열두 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좀 좋은 걸 먹는 걸 추천을 좀 드릴게요. 어, 개꿀다리 아닙니까? 네 번까지 운송이 되니까 아, 점심에 한번 돌렸다가 저녁 퇴근할 때쯤에 한 번 더 돌려놓으면 저녁에 쪽 빨 수 있거든요. 그러면 좀 편하게 이제 게임을 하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 에스에스알 운송하고 에스에스알 안 나오면 에스알로 기본적으로 돌려야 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보석 계속 들어가거든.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 사백 개 이렇게 계속 올라가거든요. 백 개씩 올라가니까 돈이 많이 늘기 때문에 이런 식 에스알 나오면 돌려주면 돼요. 정 안 나오면 이렇게 뭐 엔도 돌려야 되고, 무과금 유저라면 무조건 필히 해야 되는 그런 이벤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약한 연맹에서 에스에스알 운송해주면 내가 약탈하면 개꿀다리 아닙니까? 어, 그런 식으로. 그리고 차량별로 두 번 정도 약탈 가능하기 때문에 세 번 이상은 안 되거든요. 그 두 번 정도 방어 성공하면 그냥 목적지까지 운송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래 이제 가잖아. 가는 거는 내가 이렇게 아이템을 보면 이거 괜찮잖아. 그럼 이거 공유를 눌러 가지고 연맹에다가 띄워주시면 어, 연맹에다가 어, 뭐 이게 지금 좋은 아이템이 가고 있다, 약탈하세요 라고 이렇게 띄워주면 다른 사람이 그 발석차를 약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내가 못 먹은 좋은 거는 뭐 새로 고침 해가지고 못 먹은 좋은 거는 우리 연맹원들한테 좀 이렇게 보내줘 가지고 어, 쪽 빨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도 뭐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와, 이거 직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노란 거. 와, 이 개꿀다리 아닙니까? 이걸 약탈했어야 되는데 아쉽네. 그럼 이런 거는 여기 눌러가지고 어, 연맹에 보내주시면 연맹원들이 약탈해가지고 먹으면 꿀 중에 꿀 아닙니까? 어, 그런 식으로 서로 도와가지고 게임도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운송이 다 되면 요렇게 아이템이 위에 떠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템을 누르면 이렇게 호송 보상이라고 내가 안 틀리고 나머지 금액 전부 다 내가 다 가져올 수가 있어요. 요거 눌러가지고 요것도 요렇게 쭉 먹을 수 있다는 거. 화물차 상세 정보 틀린 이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왔습니다. 에스에스알 해가지고 이렇게 편하게 오면 재수가 좋으면 엄청나게 많은 거를 먹을 수 있습니다. 요 새끼처럼. 와, 이거 다 먹을 수 있어요. 꿀이네 꿀. 씨, 개부럽네.
요렇게 하루에 네 번 약탈 안 당하고, 약탈 아마 많이 당할 것 같아요. 좀 이따 불 붙고 막 할 것 같아. 이 보면 누구 눈 돌아가지고 씨발 아무나 다 약탈하지. 아, 요런 식으로 발차 회진 수지가 끝났습니다. 하루에 네 번 딱 발차시키고 하루에 네 번 딱 약탈하고, 어, 그러면 끝나는 이벤트인데, 그나마 이렇게 하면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긴 듭니다. 오늘 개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말인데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개풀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